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를 늘 설레게 하는 신비로운 주제로 찾아왔습니다. 바로 외계 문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밤하늘의 별을 보며 저기 어딘가에 우리 같은 존재가 있을까? 라는 상상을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나요? 외계인은 과연 존재할까요? 존재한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저와 함께 과학적 사실과 흥미로운 가설을 바탕으로 우주 속 외계 문명의 가능성을 탐험해보겠습니다. 자, 우주선을 타고 떠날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외계 문명이라는 주제는 인류가 우주를 바라보기 시작한 이래로 끊임없이 제기되어 온 질문입니다. 과연 우리 지구 외에 생명체가 존재하는 행성이 있을까? 만약 있다면 그들은 우리와 소통할 수 있을까? 이 질문들은 공상과학 소설이나 영화뿐 아니라 천문학, 생물학, 기술의 경계를 넘나드는 진지한 과학적 탐구의 대상입니다. 외계 문명의 존재 가능성을 알아보려면 우주의 규모와 생명의 조건, 그리고 우리가 외계인을 찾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지 하나씩 풀어보아야 합니다. 먼저 우주의 크기부터 감을 잡아봅시다. 관측 가능한 우주의 지름은 약 930억 광년입니다. 1광년은 빛이 1년 동안 이동하는 거리로 약 9.46조 킬로미터이니 우주는 대략 8.8 곱하기 10의 23승 킬로미터라는 어마어마한 공간입니다. 이 안에는 약 2조 개의 은하가 있고 각 은하마다 평균 1000억 개의 별이 존재한다고 추정됩니다. 즉 별의 총수는 약 2 곱하기 10의 22승 개, 즉 20회 개에 달합니다. 여기에 별마다 행성계가 있을 가능성을 고려하면 행성의 수는 훨씬 더 많아질 수 있죠. 이렇게 거대한 우주에서 지구만 생명체가 있는 유일한 행성이라고 믿는 건 마치 바다에서 물 한 방울만 생선을 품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만큼 터무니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생명체가 존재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과학자들은 이를 거주 가능 지대라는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거주 가능 지대는 항성 주위에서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수 있는 온도 범위를 뜻합니다. 물은 생명의 기본 요소로 화학 반응과 세포 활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태양계에서 지구는 태양으로부터 약 1.5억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이 지대 안에 완벽히 자리 잡고 있죠. 반면 화성은 너무 차갑고 금성은 너무 뜨겁습니다. 하지만 우주에는 태양과 비슷한 항성이 수십억 개나 있으며 이들 주위에 지구와 유사한 행성이 있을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이 가능성을 수학적으로 접근한 게 바로 드레이크 방정식입니다. 1961년 천문학자 프랭크 드레이크가 제안한 이 방정식은 우리 은하에서 지능적인 외계 문명과 소통할 수 있는 문명의 수를 추정합니다. 방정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N은 R star 곱하기 FP 곱하기 N, E 곱하기 FL 곱하기 FI 곱하기 FC 곱하기 L. 여기서 R star는 은하에서 매년 태어나는 별의 수, FP는 행성계를 가진 별의 비율, D는 거주 가능 행성의 평균 수, FL은 생명이 발생할 확률, 파이는 지능 생명으로 진화할 확률, FC는 통신 기술을 개발할 확률, L은 문명의 수명을 뜻합니다. 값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낙관적으로 추정하면 우리 은하에만 수십에서 수천 개의 지능 문명이 존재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 숫자는 우주 전체로 확장하면 훨씬 더 커지겠죠? 그렇다면 외계 문명은 어떤 모습일까요? 지구의 생명체는 탄소 기반이며 물과 산소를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외계 생명은 전혀 다른 조건에서 진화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목성의 위성 유로파나 토성의 위성 타이탄에는 얼음 아래 액체바다나 메탄 호수가 있어 산소 없이도 생존 가능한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다는 가설이 제기됩니다. 실리콘 기반 생명체나 극한 온도에서 살아가는 극한 미생물 같은 형태도 상상해 볼 수 있죠. 지능적인 외계인이라면 인간처럼 두뇌와 도구를 사용할 수도 있고 혹은 해파리처럼 부유하며 빛으로 의사소통하는 완전히 다른 형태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외계 문명을 찾는 실제 노력으로 넘어가 봅시다. SETI 프로젝트는 외계 문명의 전파 신호를 탐지하기 위해 시작된 대표적인 연구입니다. 거대한 전파 망원경을 이용해 우주에서 오는 이상 신호를 분석하죠. 1977년 오하이오 주립대 빅이어 망원경이 72초간 강한 신호를 포착한 와우 신호는 외계 문명 가능성을 가장 유명하게 제기한 사례입니다. 이 신호는 자연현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주파수 특성을 보여줬지만 다시 관측되지 않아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외계 문명을 찾는 또 다른 방법은 외계 행성을 직접 탐사하는 겁니다. 케플러 우주망원경은 2009년부터 2018년까지 약 5,300개의 외계 행성을 발견했으며 그중 일부는 거주 가능지대에 위치합니다. 예를 들어 케플러 452b는 지구와 크기와 궤도가 비슷해 제2의 지구로 불리기도 했죠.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대기 성분을 분석해 생명 흔적을 찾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 발전은 외계 문명 탐사의 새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외계 문명 탐사의 또 다른 흥미로운 접근법을 추가로 알아봅시다. 과학자들은 외계 행성의 생물권이 지구와 다른 신호를 보낼 가능성을 연구합니다. 예를 들어 외계 행성 대기에 이산화탄소나 오존 대신 염소나 인화수소 같은 특이한 화합물이 있다면 이는 생명체의 대사 활동일 수 있습니다. 지구에서는 식물이 광합성으로 산소를 만들지만 다른 행성에서는 전혀 다른 생화학 과정이 있을 수 있죠. 이런 생물 지표를 찾는 건 외계 문명의 단서를 포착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런 신호를 발견한다면 그 행성에 단순한 미생물뿐 아니라 복잡한 생태계나 지능, 생명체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상상을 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외계 문명이 기술적으로 얼마나 발전했을지에 대한 가설도 흥미롭습니다. 천문학자 칼 세이건은 외계 문명이 지구보다 훨씬 앞선 기술을 가졌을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들이 중력파를 이용해 소통하거나 웜홀을 통해 공간을 이동한다면 우리가 사용하는 전파 탐지로는 절대 잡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외계 문명이 우리보다 원시적이라면 그들은 아직 신호를 보낼 기술을 개발하지 못했을 수도 있죠. 이런 다양성은 외계 문명 탐사의 복잡성과 매력을 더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아직 외계인을 만나지 못했을까요? 이를 페르미 역설이라고 부릅니다. 우주의 거대함과 생명 발생 가능성을 고려하면 외계 문명이 존재할 확률이 높지만 그 증거가 없다는 모순이죠. 몇 가지 설명이 있습니다. 첫째, 외계 문명은 너무 멀리 있어 신호가 지구에 도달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빛의 속도 한계로 천광년 떨어진 문명의 신호는 천년 후에나 도착하니까요. 둘째, 문명이 기술을 개발한 뒤 오래 지속되지 않고 멸망할 가능성입니다. 드레이크 방정식의 L 변수, 즉 문명의 수명이 짧다면 만날 기회가 줄어듭니다. 셋째, 외계인이 우리를 의도적으로 피하거나 인간과 전혀 다른 소통 방식을 사용할 수도 있죠. 이제 좀 더 상상력을 발휘해봅시다.
만약 외계 문명이 지구를 방문했다면 어떨까요? 일부는 UFO나 UAP가 외계인의 증거라고 믿습니다. 2021년 미 국방부는 공식 보고서에서 144건의 UAP를 분석했지만 외계 문명으로 결론 내리지는 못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런 현상이 자연현상이나 인간 기술로 설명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지만 외계 방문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지는 않습니다. 만약 외계인이 지구를 방문한다면 그들은 우리를 관찰하거나 자원을 탐사하러 올 수도 있고 심지어 생태학적 실험의 일환으로 지구를 연구 중일지도 모릅니다. 또 다른 재밌는 가설은 외계인이 이미 지구에 와서 우리와 섞여 살고 있다는 음모론인데, 이는 과학보다는 상상력에 가까운 이야기지만 흥미롭긴 하죠. 외계 문명과의 만남이 가능하다면 어떤 방식일까요? 전파 신호를 통해 안녕하세요 라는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1974년 아레시보 전파망원경에서 보낸 아레시보 메시지는 인류의 존재를 알리는 최초의 시도였습니다. 이 메시지는 구상성단 M13을 향해 발사되었지만 25,000광년 거리라 답장이 오려면 수만 년이 걸릴 겁니다. 또 다른 방법은 우주 탐사선을 보내 직접 만나보는 겁니다. 보이저 1호와 2호는 금빛 레코드에 지구의 소리와 이미지를 담아 우주로 보냈죠. 언젠가 외계인이 이를 발견한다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어쩌면 그들은 인간의 음악을 낯설게 느끼거나 우리의 언어에 호기심을 가질지도 모릅니다. 이제 기술적 가능성을 넘어 외계 문명이 존재한다면 어떤 사회를 이루고 있을지 상상해봅시다. 천문학자 니콜라이 카르다쇼프는 문명의 발전 단계를 에너지 사용량으로 분류했습니다. 1단계는 행성의 에너지를 모두 활용하는 문명, 2단계는 항성의 에너지를, 3단계는 은하 전체의 에너지를 사용하는 문명입니다. 지구는 아직 1단계에도 못 미치지만 3단계 문명이라면 다이슨 구체 같은 거대 구조물로 별을 감싸 에너지를 모을 수 있죠. 이런 문명은 우리를 원시 생물로 볼지도 모릅니다. 반면 외계 문명이 지구와 비슷한 수준이라면 그들도 우리처럼 우주를 탐구하며 신호를 보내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추가로 외계 문명과의 만남이 인류에 미칠 영향을 생각해봅시다. 만약 우리가 외계 문명과 접촉한다면 이는 과학, 문화, 철학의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예를 들어 그들의 기술을 배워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거나 그들의 언어를 해독하며 새로운 소통 방식을 배울 수 있죠. 반대로 외계 문명이 적대적이라면 인류는 생존을 위한 준비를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영화 콘택트처럼 평화로운 만남이 될지 인디펜던스 데이처럼 충돌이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이런 상상은 외계 문명 탐구에 흥미를 더합니다. 반대 입장도 들여다봅시다. 외계 문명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는 사람들은 페르미 역설을 근거로 듭니다. 우주가 이렇게 크고 행성이 많아도 생명 발생이 극도로 드물거나 지능 문명이 거의 없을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생명체가 우리와 너무 달라서 인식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죠. 예를 들어 외계인이 기계 문명이나 순수 에너지 형태라면 우리가 탐지할 방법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우주가 너무 거대해서 외계 문명이 서로를 만날 확률 자체가 희박할 수도 있죠. 마지막으로 외계 문명 탐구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뭘까요? 외계인을 찾는 과정은 단순히 그들을 만나기 위한 게 아니라 우리 자신을 이해하는 여정이기도 합니다. 우주 속에서 고독한 존재인지 아니면 수많은 이웃과 연결된 존재인지 알아가는 건 인류의 정체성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외계 문명이 존재하든 안 하든 이 질문은 우리를 끝없는 우주로 이끄는 원동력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외계인을 찾는 동안 그들도 우리를 찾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외계 문명이라는 주제를 탐험해봤습니다. 우주의 거대함부터 드레이크 방정식, SETI의 노력, 그리고 상상 속 외계 사회까지 넘나들며 풀어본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흥미와 경이를 안겨줬기를 바랍니다. 밤하늘을 볼 때마다 저 멀리 외계인이 우리를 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상상을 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신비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